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용평리조트 한번 봐볼까요? 용평리조트 이거 상담 들어온 종목인데 슬쩍 한번 보겠습니다. 용평리조트는 누구나 다 잘 아는 그런 종목이죠. 대표적으로 스키장, 콘도, 리조트 종목이라고 할 수 있죠. 해당 종목 대북 수혜 테마도 있고, 예전에 올림픽 테마도 있었고, 예전에 좋았던 종목입니다. 예전에. 일단 우리가 그 이슈적인 걸로 봤을 때 대북 수혜주들은 지금 좀 힘이 빠질 시기가 됐습니다. 대북 수혜주들은 힘이 좀 빠집니다. 그죠? 일단 이 메커니즘을 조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북한은이죠. 북한은 남한, 우리나라랑 경협보다 오히려 미국과 딜을 통한 지금 경제 제재를 풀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가끔씩 북한 지도부가 우리나라에 지금 어쨌든 우리나라 때문에 이까지 온 건데, 미국하고 관계도 그런 식으로 조금 안 좋은 얘기를 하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회의감이 듭니다. 우리가 이렇게 북한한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그런 회의감도 좀 들긴 듭니다. 어쨌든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당장 대북 테마주들은 좀 힘을 좀 쓰기가 힘든 일단은 이슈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난해 실적 부진이 또 조금 있죠. 실적 부진이 있고, 매출액이든 영업이익이든 전년 대비해서 계속 지금 그 감소세, 오히려 마이너스, 안 좋다 이거죠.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수급적으로 보셔도 용평리조트는 지속적으로 특히나 이제 국내 그 이슈 관련된 그 종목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기관 애들이 용평을 신규 편입으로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기관 애들이 이미 다 빠져나간 상태고요. 기관이 다 빠져나갔고, 설거지하러 하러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바닥권에서 외인들의 수급이 잠시 들어왔다가 약 한 10% 이상 반등이 나오면은 외인들이 치고 나가는 수준이죠. 10% 정도 수익이 발생하면은 치고 빠져버립니다. 수급적인 모멘텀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해당 종목이 단기적 관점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없다. 이슈적인 모멘텀도 없고 재료가 없는 거죠. 수급적인 모멘텀도 없고 현재 재료가 전혀 없는 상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희망적인 얘기보다는 좀 현실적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해당 종목은 3월 한 4일부터, 3월 4일부터 어떻게 보면은 장기 눌림의 장기 보합권의 박스권에 3월 4일부터 장기 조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번에 그 5,500원까지 빠진 부분은, 5,500원까지 빠진 부분은 현재 뭐 국내 증시 상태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큰 이제 대세의 흐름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빠진 거고, 개별 종목의 그냥 이 눌림으로 봤을 때는 이 7,000원 라인이 장기적인 조금 눌림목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종목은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은 7,000원 이하 단, 7,000원 이하 단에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7,000원 이하 단에서는 연기금의 지수 방어 매집이 좀 들어와 주긴 합니다. 연기금의 지수 방어 매집이 조금 들어와 주긴 하고요. 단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해당 종목은 이 8,000원 선, 8,000원 라인, 이 8,000원 라인, 8,000원 라인에서 또 강하게 차익 실현이 한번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8,000원 라인에서 강하게 차익 실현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8,000원 라인에서 얘는 차익 실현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해당 종목이 최근 뭐 전고점으로는 9,000원 초반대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8,000원 라인까지만 올라가려고 쳐도 국내 증시 상황이 조금 받쳐줘야 되겠죠. 그죠? 국내 증시 상황이 좀 받쳐줘야 되고, 그나마 이제 용평리조트가 코스피 편입 종목이어가지고 가격이 빠지게 되면은 연기금에서 좀 방어를 해주는 모양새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 한계는 8,000원 라인이다 이거죠. 8,000원. 뭐 혹여라도 용평리조트를 이 만원대 구간에서 신규 매수하셔가지고 뭐 지금 뭐 물타기를 했든 뭐를 했든 그래서 뭐 평균 단가가 뭐 9,000원대다, 9,000원대에 형성이 되어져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같으면 8,000원 라인 다가오면은 손절을 치겠습니다. 8,000원 라인 다가오면은 저 같으면 손절을 치는 거를 생각하겠습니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주구장창 들고 있어봤자 당장 9,000원, 9,000원 만원을 올라올 만한 모멘텀이 없습니다. 뭐 들고 있다가 우리나라랑 북한이랑 또 뭔가 좋은 이슈가 터져주면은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죠? 모든 주식은 희망을 가지고 <laughs> 희망적인 이슈가 뜨면은 올라가는 거니까 개별 종목들은. 하지만 얘를 기다리기에는 그 시기가 언제일지는 모른다는 거죠. 언제일지는 모른다는 거고, 저 같으면 개인적으로 8,000원 라인에 올랐으면 손절을 저 같으면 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단기적 바닥은 일단 이 5,000원 중반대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근시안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6,000원대, 6,000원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6,000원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기술적으로도 8,000원대까지는 한번 찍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한계사항으로는 8,000원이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8,000원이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저는 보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해당 종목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는 없어도 일단은 6,000원 지지대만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가 결론입니다. 신규 편입은 저 같으면 이런 건 안 해. 신규 편입은 안 합니다. 우리 지금 신규로 편입한 종목들 다들 10% 이상씩 수익 났죠. 수급 좋은 애들 들어가야지, 이렇게 수급 꼬여있는 용평리조트 같은 종목은 절대 신규로 편입을 하지는 마시고요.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6,000원을 마지노선으로 잡으시고 6,000원 깨지면은 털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차익 실현도 8,000원 넘었으면은 털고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8,000원 넘었으면은 보유 비중 절반으로 줄이시고, 보유 비중 절반으로 줄이시고 홀딩을 하시면서 다시 6,000원 구간대에 왔을 때 추가로 매수를 한 다음에 평단 조정을 거쳐가지고 7,000원대에서 손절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단기적인 관점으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이 이상의 솔직히 전략은 이 종목은 힘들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